안녕하세요. LH 집과 복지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 매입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왔는데요. 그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주 대상 주택, 두 번째 임대기간 및 임대 조건, 세 번째 입주 자격, 네 번째 입주 신청 및 입주자 선정, 다섯 번째 신청 일정 및 장소, 여섯 번째 신청 서류, 일곱 번째 지역별 신청 접수 장소 차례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주 대상 주택 보겠습니다. 전국 소재 다가구 등 주택 1803가구가 해당하고요. 주택 개보수 완료 여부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세부사항은 담당 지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파일인데요. 전국에 1803가구나 되기 때문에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 보시면 주소와 보증금, 월세 다 나와 있는데요. 위 엑셀 파일은 댓글과 더보기란 링크에 올려놨습니다. 다운받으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보증금과 월세인데요. 가구수가 1803가구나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습니다. 화면을 멈춰서 보셔도 보기 힘드실 텐데요. 해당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로 올려놨거든요. 다운받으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임대보증금, 월 임대료, 보증금이 있는 주택과 없는 주택, 보증금이 없는 주택의 임대료까지 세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택 유형은 1형과 2형, 3형이 있는데요. 1형의 경우는 2인 가구 이하, 2형은 2에서 4인 가구 이하, 3형은 5인 가구 이상입니다. 2인 가구는 1형, 2형 중 1주택에 신청이 가능하고요. 입주 대상자가 희망할 경우에 작은 규모의 주택에 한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5인 가구의 경우 3형 대상이나 신청자 희망 시 1형이나 2형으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가구원 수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을 포함합니다. 두 번째는 임대기간 및 임대 조건 보겠습니다. 임대기간은 2년이고요. 재계약이 9번까지 가능하십니다. 입주 자격을 유지하실 경우 최장 20년까지 입주가 가능하세요. 임대 조건, 보증금과 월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다운받으셔서 모집 공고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혹시 댓글란과 더보기란 못 찾으실 분들이 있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동탄신도시 행복주택 모집공고 안내 말씀드린 건데요. 여기서 지금 빨간색 친 부분이 더보기란이고요. 밑에 부분이 댓글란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저희가 직접 만든 거라 안심하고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입주 자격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10월 20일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아래의 세부 자격 요건 및 소득 기준을 충족하셔야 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등본을 떼셨을 때 여기에 속한 모든 분이 집이 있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세부 자격 요건 살펴보면 1순위의 경우 수급자, 차상위 계층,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월평균 소득 70% 이하 장애인분이 해당하시고요. 2순위의 경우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이신 분이 해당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70%와 100%에 대해 알아볼게요. 1인 가구의 경우 100% 이하는 월평균 소득 358만 9천원 이하셔야 하고요.
70% 이하는 269만 2천원 이하셔야 합니다. 2인 가구의 경우 월평균 소득 100% 510만원 이하, 월평균 소득 70%는 365만원 이하, 3인 가구의 경우 월평균 소득 100%는 624만원 이하, 70%는 436만 8천원 이하, 4인 가구 월평균 100%는 709만원 이하, 월평균 70%는 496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입주자 선정순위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는데요. 공급 대상 지역 거주자, 가구원 수가 많은 분, 추첨순으로 이루어집니다. 해당 지역에 오랫동안 거주하셨던 분이 유리한 거고요. 신청 일정 및 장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1순위와 2순위, 무순위가 모두 날짜가 다른데요. 해당 날짜를 꼭 지키셔야 합니다. 1순위의 경우 주택 열람은 11월 4일부터 6일까지, 신청 접수는 9일부터 10일까지, 입주자 선정 결과 발표는 12월 6일, 계약 체결일은 12월 8일부터 10일까지고요. 2순위의 경우 주택 보실 수 있는 건 11월 14일부터 15일까지, 신청 접수일은 16일부터 17일까지, 입주자 선정 결과 발표는 12월 23일, 계약 체결일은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입니다. 1순위와 2순위에서 마감이 되면 무순위까지는 돌아오지 않는데요. 1, 2순위에서 마감되지 않은 주택이 무순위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무순위의 경우 주택 열람은 11월 21일부터 22일까지, 신청 접수일은 23일부터 24일, 입주자 선정 결과 발표는 12월 23일, 계약 체결일은 지역본부에서 개별적으로 안내드린다고 하네요. 해당 필수 신청 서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매입임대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신청자의 주민등록표 등본, 신청자의 주민등록표 초본, 신청자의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해당 서류는 모두 행정복지센터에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순위 내에 수급자, 차상위 계층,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필수 서류입니다. 수급자 서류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차상위 계층은 건강보험공단 또는 행정복지센터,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은 행정복지센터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장애인분의 경우 장애인 증명서를 행정복지센터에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다음은 지역별 신청 접수 장소인데요. 서울 강북구, 도봉구, 마포구, 은평구, 중랑구는 중부권 복지사 02-6454-2731번이고요. 강동구의 경우 동부권 주거복지지사 031-622-2700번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해당 번호로 꼭 전화 거셔서 물어보세요. 해당 자료들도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놓은 걸 꼭 다운받으셔서 보시면 되십니다. 카카오 채팅방에서도 공유 중에 있거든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거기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인천 계양구, 동구, 미추홀구, 부평구, 서구, 인천 북서권 주거복지지사고요. 032-717-8537번, 경기 부천시, 광명시, LH 부천권 주거복지지사고요. 032-450번에 8253번, 경기 군포, 안산, 안양, 의왕, LH 안양권 주거복지지사 031-467-5707번, 경기 안성, 평택, LH 평택 안성권 주거복지지사 031-8094-5027번. 이상으로 LH 집소식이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